안녕하세요. 노원구 개인 컴퓨터 수리기사 권장군 권순신입니다. 오늘은 다이소보다 훨씬 훌륭한 스피커 LY 120 컴즈에서 나온 LY 스피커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요거는 블루투스하고 FM하고 USB 지원, 음악 알람 지원, 시계 지원 이렇게 표시돼요. 그러니까 이게 가격이 14,000원이거든요. 14,000원에 USB 8기가짜리 포함해봤자 5,000원 더하게 해서 한 2만원 되는 걸로 아는데, 요거가 다이소 거보다 훌륭해요. 지금 제가 요거를 세팅을 해봤는데요. 이게 시간은 이렇게 지금 맞춰 놔놓고 시간은 켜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USB 꼽혀놨잖아요. 뒤에 USB도 되고, 이게 USB를 꽂으면 자동 음악 재생이 돼요. 여기서 이게 플레이 버튼이 있거든요. 네, 이렇게 나오고, 이걸 또 뺀 다음에 USB를 빼고
블루투스 모드,
블루투스 모드라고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이걸 또 누르면
FM 라디오 모드, 블루투스 모드,
블루투스 모드 페어링 됐습니다.
페어링이
15,000대의 가성비 스피커 LY219.